그알 자문 하시면서 네. 최순실, 허경영 음. 이런 좀 유명인들의 자료도 분석했잖아요.
네네.
세무사님도 어떤 입출금 내역을 보면은 그 사람에 대해 보이는 게 있어요?
느껴진 건 어, 진짜 이 정도 사람인가?
그알저알 오늘은 요것과 관련된 분을 모셨습니다. 반기홍 세무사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일단 이게 첫 번째는 기록이 안 남는 거. 이게 대전제예요. 기록이 안 남는 거. 아, 요거는 탈세고 적극적인 탈루 행위의 가능성이 있죠. 돌로 다이아몬드를 만들어서 판다고 해도 이거보다는 덜 남을 거예요.
아, 우리 그아리 분들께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네. 안녕하세요. 저는 반기홍 세무사고요. 어, 여의도에서 사무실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는 <laughs> 저는 <laughs> 세무대리업과 그 경영관리 아웃소싱 사업을 같이 영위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아니, 촬영 전에 아까 그 주변에서 로봇 같다라는 얘기 많이 듣는다셨는데 <laughs> 진짜 약간 로봇을 보는 느낌이었어요.
네네. 네네.
<laughs>
아, 많이들 좀 로봇이라고 많이 말씀하시고요.
아, 우리 반기홍 세무사님은 그알 사건 속 금전적인 부분에 대해 자문을 도맡아주시는 분이죠.
네.
어, 최순실, 허경영처럼 개인의 은닉 재산은 물론 버닝썬 사태처럼 회사와 회사 간 금전적인 거래, 그 외에도 전세사기, 보험사기 관련 사건까지 모두 분석해주고 계십니다. 저희가 세무사님 관련 자료를 찾다가 이런 기사를 발견했어요. 반기홍 세무사는 인스타그램 팔로워 수가 가장 많은 인싸 세무사다.
음, 그것이 알고싶다 출연하면서 팔로워 수가 좀 는 경향이 있었고요.
네.
근데 요즘에는 그렇진 않고
어, 현재 팔로워 수가 얼마쯤 되나요?
칠천 명 사이? 육천 몇 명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육천 대면 엄청 많은 거죠.
어, 근데 계속 떨어지고 있고요.
팔로워 수가 떨어질 수가 있어요?
예, 예, 예. 저 활동을 잘 안 하다 보니까 예전에는 한참 할 때는 한 팔천 명 넘었었거든요.
아, 그래요? 아, 떨어진 거예요?
네네네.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세무사님 인스타그램 보니까 예전에는 그알 출연하실 때마다 한 줄 평을 이렇게 올리셨더라고요.
네네네.
예, 근데 그 자주 다는 해시태그가 있어요. 약간 다짐. 네. 앞으로 더 잘하자.
<laughs>
다음에 잘하자. 뭐 이런 해시태그를 많이 다시더라고요. 본방을 보시면서 다짐을 하시는 것 같던데.
네네.
<laughs> 뭐 이유가 항상 뭐 아쉬운 부분이 있는 건가요? 방송 보시면서?
근데 항상 아쉽고요. 왜냐면은 이 인터뷰할 때 카메라 대부분 밑에 있거든요.
아, 로우 샷으로.
예, 그래서 또 보면은 생각보다 더 못생기게 나와요.
네.
아, 본인 생각하는 내 모습보다.
예, 예, 예. 어우, 되게 살 많이 쪄 보이고 문제가 아닌가.
아, 그럼 앞으로 잘하자라는 거는 본인한테 한 얘기라기보다 그 피디들한테 좀 잘하자, 앞으로 카메라 좀 올리자 이런 얘기인 거예요.
네. 네. 음, 약간의 그 전달 메시지도 좀 포함되어 있죠.
아, 그럼 오늘 나오신 김에 우리 그알 피디들한테 한마디 하시죠.
네네. 그 카메라 좀, 좀 위에서 찍어주세요.
아, 근데 그것이 알고 싶다에 거의 고정으로 출연하신 지가 꽤 됐어요.
음. 네.
이천십칠 년에 처음 하셨다고 들었거든요.
음, 네네네.
그리고 올해 거의 칠 년째 예, 자문을 하고 계신 건데 처음 그 알에 출연하신 계기 기억나세요?
네. 아, 처음 출연하게 된 계기는 그때 그 최순실 사건?
아, 그게 처음이었어요?
뭐 국정농단 사건 좀, 예, 처음이었는데 그때 당시에 아마 그 협조해 주시는 전문가분이 없어서 저희 사무실까지 전화가 왔었던 것 같고, 아, 좀 섭외가 쉽지 않아서 그런데 어, 자료부터 먼저 보내드릴 테니까 자료 분석이라도 해주실 수 없느냐 이 말씀을 하셨던 걸로 기억합니다.
음, 어, 어, 야, 그러니까 사건을 예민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관심도 많았고, 그럼 많은 세무사분들이 좀 거절하신 건데 여러 이유로 어떻게 흔쾌히 또 수락을 하신 거예요?
네네. 음, 음. 네. 음, 음. 아, 뭐 저는 인터뷰까지 한다는 생각은 아니에요.
아, <laughs> 처음에는 인터뷰할지 모르고, 어,
<laughs> 네네. 근데 자료 내용들 좀 보내주신 것도 보니까 제가 원래 그런 데 좀 관심이 많거든요. 뭐 좀 파헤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예전에 뭐 칠십 년대 뭐 프레이저 보고서부터 해갖고 뭐 스위스 비밀 계좌 등 보니까는 관심이 간다. 그래서 한번 분석을 해보기로 한 거죠.
음, 분석만 일단 그랬는데
분석만 일단은. 예. 근데 분석하고 나니까 인터뷰해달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때 거절할 수 있잖아요.
아, 근데 이미 되게 분석하는데 오래 걸렸거든요. 한 보름 정도 걸렸는데.
<gasps> 그렇게 오래 걸렸어요?
네. 아, 뭐 분석까지 했는데 좀 나가볼까? 이 생각으로.
아, 그럼 혹시 방송한 뒤에 조금 뭐 공격을 받았거나 그런 건 없었어요?
예. 네. 생각보다 저한테 큰 관심 없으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네네. 네.
<laughs>
<laughs> 아, 오히려 제 주변의 지인들이 아, 좀 위험한 거 아니야?
어,
왜냐면은 제가 국세청이나 세무서 등에 들어가서 일을 좀 해야 되다 보니까 제가 생각했었던 거는 바로 다음날 어디에서 전화 와서 들어와라 이러는 거 아니야?
음, 네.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냥 아무도 관심 없더라고요.
어, 다, 다행인 거예요?
네.
아쉬우신 거예요? <laughs> 약간 표정이 조금.
그냥 아무도 관심 없더라고요.
다, 그럼 그동안 그 알에서 정말 많은 사건들을 분석하셨는데 주로 그 알팀에서 어떤 자료를 분석해달라고 의뢰하는 거예요?
음, 음. 예금 입출금 내역 많이 주십니다. 예금 입출금 내역이랑 그 다음에 그 부동산 등기 그리고 회사 등기 뭐 이런 것들 많이 주시는데 그걸 주시면은 제가 또 내부에서 뭐 엑셀 파일로 다시 정리하고 그 다음에 신용정보 회사에 조회해서 어느 정도 관계성 다 추리고 관계도 만들고 뭐 이런 작업을 하는 거예요.
어떤 사건 안에서 돈이 오간 돈의 흐름을 좀 봐주시는 그런 거네요.
네네네네네.
그죠?
네네.
어. 그러면 저 궁금한 게 뭐 범죄 심리학자는 보통 진술 분석을 통해 이 사람을 파악을 하고 뭐 법의학자는 이 시신을 부검해서 또 이 사람에 대한 여러 가지 분석을 하잖아요.
네네. <clears throat> 네. 음, 음, 음. 네네네.
세무사님도 어떤 입출금 내역을 보면은 그 사람에 대해 보이는 게 있어요?
네.
어, 어느 정도 유추할 수 있는 게 있는데, 왜냐면 그 소비는 그 사람의 생활이라든지 습관을 좀 보여주거든요. 뭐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피디님이 어디 술을 좋아하신다.
어,
어, 술만 좋아하는 것뿐만 아니고 만약 여자친구가 생기신 시점부터 그 다음에 명품을 많이 사신, 사더라.
어, 어.
뭐 이런 것까지 이제 어느 정도 볼 수 있죠.
아, 보이겠구나.
예.
내가 이때부터 연애를 하는구나.
예. 더군다나 저희가 받는 것 증빙 중에서는 뭐 하이패스 사용 내역들도 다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의 동선까지 보여요. 그리고 업무 운행일지도 받기 때문에 어느 지역구에서 어떻게 소비하는지 수입은 어떻게 되는지까지 보여서 사실상 이런 부분들은 개인정보 보호가 좀 중요하죠.
아, 근데 그, 그알 자문 하시면서 뭐 최순실, 허경영 이런 좀 유명인들의 자료도 분석했잖아요.
네네. 음. 네네네. 네네.
그럼 이런 자료 봤을 때 최순실은 어떤 사람인지 좀 보이는 게 없었어요?
음. 어, 본인이 나서지는 않았다. 근데 본인 주변인들이 다 나서 있는 거죠. 그러니까 본인은 되게 조심하는 성격인 줄 알았어요.
아,
근데 그 주변인들이 많이 좀 만들어 왔다. 그 주변인들은 굉장히 좀 큰 부를 좀 쌓았다.
와, 허술한 사람이 아니네요, 그렇죠?
허술한 사람은 아닙니다.
그렇죠.
음.
하긴 허술 해가지고는 한 나라 대통령을 그렇게 부릴 수 없겠죠, 그렇죠?
네네네.
어, 허경영, 허경영 씨 같은 경우는 어떤 걸 분석하신 거예요?
음. 허경영 씨와 관련된 그 회사가 하나 있는데 주식회사 초종교 하늘궁이라고 아마 있었을 거예요.
어, 하늘궁.
네, 그 회사의 재무상태나 손익계산서를 제가 분석을 했었거든요.
예.
무슨 기념품 같은 거를 누군가한테 이렇게 파는데 예를 들어서 뭐 도장이라고 할게요. 그 도장 안에 뭐 삼십만 원 뭐 이런 식으로 됐는데 원가가 채 삼천 원도 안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내역에 나와요?
그러니까 매출 원가가 나오거든요. 그 손익계산서들 보면.
아,
근데 매출 원가율이 일 퍼센트가 안 돼요. 그러니까 순수익이 거의 구십사 퍼센트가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백만 원 매출이 있으면 구십사만 원이 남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판단한 거는 아, 이거는 기부다.
와. 아, 거의 기부다.
아, 예.
아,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사실 이게 정치자금 아닌가?
음.
우회로 받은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했었어요.
그럼 보통은 어떤 물건을 만들어서 팔 때 이게 보통 원가가 몇 프로 정도 돼요?
네네. 원가는 다 그때그때마다 다른데 우리가 생각하는 제조업의 총 마진율, 그러니까 단기 순이익률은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럼 구십오 퍼센트가 원가예요?
구십오 퍼센트가 원가라기보다 뭐 오십 퍼센트는 원가고 나머지 사십오 퍼센트 정도가 뭐 판관비, 그 인건비 등 뭐 이렇게 나가거든요.
아, 인건비.
임차료 등.
아,
근데 이 아까 말씀드린 그 초종교 하늘궁은 그러니까 모든 걸 다 빼고 남는 게 구십사 퍼센트.
와, 와, 진짜 정말 기부네요.
거꾸로죠, 거꾸로. 네네.
그럼 허경영 씨의 어떤 그 자료 분석을 한 다음에 허경영은 어떤 사람이다라는 게 느껴진 게 있나요?
네네네. 어, 느껴진 건, 어, 진짜 이 정도 매력 있는 사람인가? 왜, 왜 이거를
어, 어.
이렇게 할 만큼 그만큼 매력이 있어서 추종을 해야 되잖아요.
아, 그쵸, 그쵸.
그러니까 일반적인 회사로 말하면, 왜냐면 그 영리법인이었거든요.
음.
영리법인으로 얘기하면 회장님한테 구십사 퍼센트를 갖다 줄 만큼의 어떤 그 로열티가 있는 거잖아요. 그 충성 고객들은 진짜 뭐 몇천 원짜리를 몇십만 원, 몇백만 원에 사는 거니까. 돌로 다이아몬드를 만들어서 판다고 해도 이거보다는 덜 남을 거예요.
가장 최근에 출연하신 방송이 수도권 전세 사기범 빌라왕 사태 맞죠?
아, 네네네네.
보유주택이 천 채를 넘어서 속칭 빌라왕으로 불린 임대업자가 갑자기 숨지면서 세입자들의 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그 보통 전세 사기가 드러나는 시점이 세금 압류 때부터인 거예요?
음, 드러나는 시점은 한 이 년 정도 텀이 있거든요. 이 빌라왕들의 하는 행태를 보면은 어떤 물건을 매입함과 동시에 세입자를 같이 받잖아요. 그 다음 연도 이제 유월이 돼야지 종부세를 부과받기 시작하니까 처음에는 근저당 보니까 깨끗했는데 이후에 보니까 압류 걸려있고 그게 그 기간까지가 일 년 반에서 이 년 정도 걸린 거예요.
그럼 이제 압류가 됐을 때부터 이제 인지할 수 있는 거네. 사기구나.
아, 이거 좀 위험하다. 경매 넘어갈 수도 있겠다.
아. 아, 그러면 지금 전세 사기가 되게 이슈잖아요.
네네네.
이번에 전세 사기 피해 준비단에 세무사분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좀 세무사님이 특별히 가지고 있는 전세 사기 구별법, 뭐 예방법 이런 게 있을까요?
음. 그 구별하고 예방하는 것은 사실 이 정보 비대칭 때문에 쉽지는 않거든요. 임대인이 갖고 있는 정보랑 임차인이 갖고 있는 정보랑은 아직도 되게 비대칭하잖아요.
네.
앞으로는 이제 법 개정이 되면서 이 분의 체납 사실을 확인할 수 있게 되거든요.
지금 못 봤어요, 지금까지는?
아, 지금까지는 안 됐어요. 이게 법 개정을 통해서 이제 앞으로는 체납 사실에 대해 확인을 해달라 요청을 하면은 이제 체납 사실을 확인하게 되는 거죠.
아. 개정이 됐어요?
네.
아.
개정이 되고, 근데 체납이 그 도래할 때까지 좀 시간이 걸려서 이 부분도 완벽한 장치는 아닙니다. 두 번째로는 이 한 사람이 여러 물건을 임대하는 건 굉장히 좀 위험할 수 있거든요.
그쵸.
수십 건의 물건을 하고 있으면 그만큼 리스크도 큰 거거든요. 그리고 대부분 이런 목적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 중개인에게 이 사람이 얼마나 많은 물건을 임대하고 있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아요.
음. 아.
왜냐면 대부분 몇 곳의 중개인한테 똑같은 물건을 계속 내놓거든요.
음.
그래서 중개인들도 어느 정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조회할 수 있게 제 생각엔 이것도 법 체계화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어 제일 확실한 해결책은 결국은 보증보험일 거예요. 근데 갱신을 안 하시더라고요, 대부분 보니까. 초반에는 다 하거든요. 갱신 때 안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면 또 보증보험에서 보전을 못 받으니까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받는 보증보험을 하셔야지 나중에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도 저는 변제를 받고 보증공사에서 소송을 통해서 해결을 하겠죠.
음.
그알저알 메인 코너입니다. 그알이 큐 앤 에이 시간인데요. 어, 그알이 분들이 달아주신 질문 중에 몇 가지 골라서 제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음, 음.
첫 번째 질문입니다. 세무사님의 출생의 비밀과 관련된 질문이 들어왔거든요.
음, 음, 음.
하이씨님, 반기문님과 무슨 관계시죠?
아. <laughs> 그, 같은 뭐 집안분이라고 해야 되나요? 예.
같은 집안이에요?
예, 그러니까 학렬이 똑같은 거죠. 기자 돌림이니까.
어, 저는, 저는 전혀 관계 없을 줄 알고 이런 질문을 넣었는데 관계 있으시군요.
아, 네. 아니요, 관계성은 있는데 만나뵌 적이 없어요. 네.
아, 어쨌든 같은 학렬이다.
네네네.
오, 다음 질문 이어가겠습니다. <laughs> 자, 예상 못한 답변.
<laughs> 네.
자, 빛나는 별님, 오월은 종합소득세 달인데요. 세무사님에게 오월이란?
생사가 달린 달? 네.
왜 생사가 달린 달이죠?
이 세무업계에 계신 분들은 다 마찬가지일 텐데 그 기한 안에 모든 신고를 다 끝내야 돼요. 그래서 오월에는 어, 이러다가 쓰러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아, 본인의 정말 생, 진짜 생사가, 그럼 그 생사를 오가는 일은 오월 삼십일일이 되면 딱 끝나는 거예요?
네. <laughs> 신고 부하가 걸리는, 그러니까 업무 로드가 좀 많이 걸리는 달이 일, 삼, 오, 칠, 일은 부가세 확정 신고 있고,
일은
삼월은 법인세 신고 있고 이건 소득세만큼 빡빡하거든요. 그다음에 오월에는 소득세 신고 있고 칠월에 또 부가세 확정 신고 있고 유월에는 연말정산도 있고 사업장전환 신고도 있고요. 사월에는 부가세 예정 신고 있고 또 소득세 준비해야 되고 유월에는 종합소득세 신고하시는 분들 중에서 손실신고 확인 대상자들이 있어요. 매출 좀 크신 분들. 이런 분들은 또 유월에 신고해야 되고.
매달 다 이슈가 있네요.
네, 매달 다 이슈가 있고요.
세무사님은 직업병 있으세요?
일상 속에서 되게 좀 민감한 거 있어요. 그 숫자가 막 이렇게 적혀 있는데 콤마 안 적혀 있죠. 아, 되게 그 화나는 사건들. 콤마 안 찍혀 있으면 저희도 숫자 세야 되거든요. 몇 개인지, 몇 자리인지 세야 되니까.
아,
근데 그거는 아, 숫자에 대한 예의가 없다.
저희 집 근처에 카페 콤마라고 있거든요. 카페 콤마.
아, 네네.
한번 놀러 오시죠.
<laughs> 그 메뉴에 잘 써 있나요?
<laughs> 커피나 한 잔. 예?
숫자 잘 써 있나요?
<laughs> 확인해 볼게요.
네.
<laughs> 다음 질문 이어서 할게요. 다음 질문 에이치에이치오션님. 만약 로또 일 등이 되면 어떻게 관리하실 건지 궁금해요. 세무사이시면 되게 철저하게 불릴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자, 뭐 상상해 봅시다 우리가.
네. 음, 음.
네네. 했어요.
네네.
했는데 일 등이 됐어요.
네.
그래서 농협 본점에 가서 수령을 이제 하는 거예요.
네네네.
어떻게 할지 그때부터 어떻게 하실 거예요?
네네. 일단은 전 의심이 좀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경호원 한 명 대동해서,
아, <laughs> 경호원 섭외해서.
네, 경호원 섭외해서 거기서 통장 만들어서 그거 일단 예적금 넣어놓고.
네. 네.
근데 투자할 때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벤처기업 투자하면 투자소득공제 있거든요.
네.
이 벤처기업, 특히 뭐 비상장 기업에 투자하시는 건 복불복이에요. 초대박 아니면 영밖에 없어요.
어.
근데 국가에서 그런 걸 알고 삼천만 원까지는 우리가 전액공제 해줄게.
네.
소득에서 빼주는 거예요.
네.
근데 그렇게 투자하시는 것도 괜찮다고 봐요, 저는.
근데 그게 잘 될지 안 될지 어떻게 알아요? 그건 날아갈 수 있는 돈이고.
어, 로또에 당첨됐으니까 새로운 로또를 사는 거예요.
아,
근데 확률은 되게 이 로또 당첨 확률보다는 높죠. 그러니까 거기에 제 생각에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야, 다르다 확실히. 아.
아, 아닙니다. <laughs>
따로 한번 이게 한 번씩 따로 해줘, 따로 한번 이렇게.
얘는 로또가 먼저 돼야 되기 때문에.
로또를 이제 하시죠, 이제 같이 이제.
네.
다음 질문입니다. 제이와이님, 어떠한 세무사는 피해야 할까요?
음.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이런 거 물어보면 가짜예요, 도망가세요 라는 팁이 있을까요?
세금 무조건 줄여준다.
아, 아하,
요건 좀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우리한테 맡겨주면은 세금 엄청 많이 환급해줄게.
어,
요것도 되게 위험한 발언이에요. 왜냐면은 국가기관에서 세금을 덜 내게 하거나 아니면 많이 환급해주는 경우는 국가 재정에 어떤 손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예.
그래서 결국은 그 부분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할 수 있거든요.
그런 발언하시는 분들은 약간 탈세 위험이 좀 있는 거네요.
예, 적법하게 하는 게 뭐 절세고 그 위법하게 하는 게 탈세인데 탈세에 가깝죠.
음. 그러면 좀 좋은 세무사를 찾는 법.
음. 일반적으로 그냥 바로 보고서 아, 이 절세 잘할 것 같아 이렇게 보이진 않잖아요.
어렵잖아요, 그건 사실.
예. 근데 그런 부분들은 좀 상담도 해보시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가격과도 좀 연관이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약간 미용실이랑 비교하는 거랑 비슷하거든요.
미용실 진짜 많이 느껴져, 진짜.
네네네.
아, 달라요. 이만 원 이하와 이상 차이가 나더라고요.
네네.
어.
약간 그 이것도 서비스이기 때문에 가격이 너무 싸다 하면은 그만큼 서비스 못 받을 가능성이 좀 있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무조건 비싼 게 좋다는 건 아닌데 시장 가격이 있고 그거보다 너무 저렴한 것들은 의심해 볼 만해요.
반텍스는 좀 비싼 편인가요?
그 저희는 적정한 수준이에요.
이제 그알저알 마지막 질문입니다. 지금 근무하시는 곳이 금융의 메카, 여의도잖아요.
네. 음.
거기 뭐 회사도 많고 점심시간 유동인구도 많고 맛집 상당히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여의도에 어, 세무사님만의 맛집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음, 말씀드려도 되나요?
네.
뭐 진진이라는 만두국집이 있어요.
진진이요?
진진. 만두국이랑 어복쟁반 하는 곳. 그 손만두로 만두국을 끓여서 주시는데 흔히 말하는 가정식?
어, 다 이렇게 빚어주시는.
네, 빚어서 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사실 저는 만둣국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음, 네네네.
가면 저같이 만두를 크게 뭐 좋아하지 않고 만둣국에 크게 관심이 없는 그런 사람도 가서 즐길 수 있는 그런 매력이 있는.
음. 어, 네. 어복쟁반 드시면 돼요. 네. 비싸긴 하지만. 음.
<laughs> 그러니까 궁금한 게 아니고 그 진진 만둣국만의 차별성 같은 게 있냐 이거죠.
그 저도 만둣국을 막 찾아서 먹는 스타일은 아닌데 외부에서 이렇게 식사를 자주 하다 보면은 물리거든요.
예.
강, 강렬한 맛?
그럴 때 있죠.
이런 것들만 계속 있잖아요. 자극적인 맛.
예, 예.
근데 거기는 딱 그 정화되는 맛에 가깝습니다.
어,
뭐 이상하게 자주 가게 되는 곳? 음.
어, 그럼 그 가게 그 메뉴판에 콤만 잘 찍혀 있나요?
거기 콤마 잘 지켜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만약에 그 만둣국이 너무 맛있는데 콤마 잘못 찍혀 있어요.
네. 네.
가시나요 그러면?
가서 말씀드리겠죠. 메뉴판 잘못됐다고.
아, 교체 했어.
예, 예, 예. 숫자에 대한 예의가 없다.
아, 근데 오월이면 진짜 바쁘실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특별 시간 내주신 반기홍 세무사님 너무 저희 감사한 마음인데 어, 오늘 그알저알 촬영 어떠셨나요?
음. 제가 좀 로봇같이는 안 나왔나 걱정이 좀 많이 되고요. 예, 예, 예.
로봇 모먼트가 몇 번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항상 또 제가 이 인터뷰하기 위해서 준비는 많이 하는데 그 두려움도 항상 있거든요. 왜냐면 또 어떻게 보면 다른 전문직 분들도 많이 보기 때문에 뭐 혹시나 틀리는 거 있지 않을까?
그렇죠, 그렇죠.
뭐 검토도 많이 하는데 혹시 틀리는 거 있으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고요.
네.
말 그대로 좀 즐기면서 하는 건데 저도 좀 정확하게 분석을 해드리려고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너무 로봇 같지만 인간적이신 어, 반기홍 세무사님과 함께 했는데 다음에 또 한번 배울 수 있는 날이 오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음.
오늘 함께 해주신 반기홍 세무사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